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에게 생명과 호흡 주시고 다시 한번 하루의 기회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허락된 이 하루를 우리 주의 뜻에 따라 살아가는 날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다시 새롭게 빚고 세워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오늘의 하루의 삶을 통하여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주여 우리 주님의 몸된 교회 성도님들을 붙들어 주옵소서. 함께 하실 것을 믿고 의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육백십오 장, 찬송가 육백십오 장 그 큰 일을 행하신 하나님께 조금 빠르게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그 큰 일을 행하신 주께 영광, 이 세상을 사랑해 주 오셨네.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사 저 영원한 생명문 여시었네. 우리 주 높이세 귀한 말씀 듣고 우리 주 높이세 모두 기뻐하며 주 예수님 힘입어 하나님께 그 행하신 큰 역사 찬양하세. 그 큰 일을 행하신 하나님께 주 예수님 인하여 기뻐하네. 주 예수님 우리가 만날 때엔 그 기쁨을 어디에 비하리요. 우리 주 높이세 귀한 말씀 듣고 우리 주 높이세 모두 기뻐하며 주 예수님 힘입어 하나님께 그 행하신 큰 역사 찬양하세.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느헤미야 육 장 십오 절부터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육 장 십오 절로 칠 장 사 절까지의 말씀, 구약성경 칠백삼십사 면 정도에 있습니다. 육 장 십오 절로 칠 장 사 절까지 한 절씩 번갈아 교독하겠습니다. 성벽 역사가 오십이 일 만인 엘룰월 이십오 일에 끝나매
우리의 모든 대적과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이 이를 듣고 다 두려워하여 크게 낙담하였으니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앎이니라.
또한 그때 유다의 귀족들이 여러 번 도비야에게 편지하였고 도비야의 편지도 그들에게 이르렀으니
도비야는 아라의 아들 스가냐의 사위가 되었고 도비야의 아들 여호하난도 베레갸의 아들 므술람의 딸을 아내로 맞이하였으므로 유다에서 그와 동맹한 자가 많음이라.
그들이 도비야의 선행을 내 앞에 말하고 또 내 말도 그에게 전하매 도비야가 내게 편지하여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하였느니라.
성벽이 건축되매 문짝을 달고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을 세운 후에
내 아우 하나니와 영문의 관원 하나냐가 함께 예루살렘을 다스리게 하였는데 하나냐는 충성스러운 사람이요 하나님을 경외함이 무리 중에서 뛰어난 자라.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해가 높이 뜨기 전에는 예루살렘 성문을 열지 말고 아직 파수할 때에 곧 문을 닫고 빗장을 지르며 또 예루살렘 주민이 각각 자기가 지키는 곳에서 파수하되 자기 집 맞은편을 지키게 하라.
같이 읽겠습니다. 그 성읍은 광대하고 그 주민은 적으며 가옥은 미처 건축하지 못하였음이니라. 아멘. 오늘 함께 읽은 말씀 속에서 역사를 이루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하에 함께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앎이니라. 십육 절에서 제목을 가져왔는데요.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에 온 이후에 오십이 일 만에 성벽 공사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이 일을 모든 원수들이 듣고 또 모든 주변 민족들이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기가 꺾일 수밖에 없게 되었는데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이 일을 이루어 주셨다는 것을 그들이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근데 흥미로운 것은 대적들은 지금껏 안간 힘을 써서 느헤미야와 또 그의 백성들을 두렵게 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성벽 공사가 마무리되었을 때에 두렵게 된 것은 누구입니까?
느헤미야와 그들의 백성들이 아니라 모든 대적들입니다. 십오 절과 십육 절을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성벽 역사가 오십이 일 만인 엘룰월 이십오일에 끝나매 우리의 모든 대적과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이 이를 듣고 다 두려워하여 크게 낙담하였으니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앎이니라. 아멘. 다 두려워하여 크게 낙담하였다. 그 이유는 무엇이라 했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알게 되었을 그때에 다 두려워하며 크게 낙담하였다는 것입니다. 잠시 이전 이야기들을 좀 되짚어 봅니다. 느헤미야가 예루살렘 성이 무너졌다는 소식을 듣고 움직였을 때부터 왕의 허락을 받고 예루살렘에 도착하여 현장을 방문하면서 두 눈으로 그 무너진 것을 확인한 이후에 건축한 마음을 품고 일하기 시작했을 때 대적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건축하는 성벽에 야, 여우가 올라가도 다 무너지겠다, 그렇게 비아냥거리면서 조롱하였습니다. 그러나 느헤미야와 백성들이 성벽을 손질해 고치면서 무너진 것들이 다시 재건되었고 그 소식을 들은 대적들은 심히 분노하기도 했죠. 그러다가 성벽에 회파된 곳이 하나도 남지 않았다라는 것을 듣게 되었을 때 대적들은 마지막 발악도 하였습니다. 문짝만 달면 성벽 건축이 마무리되는 시점에 한 장소를 정해서 거기서 좀 만나자, 이렇게 해결하자면서 느헤미야를 불러내고자 했죠. 그러나 그들의 계략은 무엇이었습니까? 거기서 그를 해하려는 그런 계획이었잖아요. 네 번이나 한적한 곳에서 그를 처치해 버리려고 하였으나 좌절되었습니다. 그렇게 그들의 계략이 먹히지 않자 그제 뭐합니까? 온갖 유언비어로 중상모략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유다인들이 느헤미야를 중심으로 모여서 지금 반역을 하려고 한다느니, 아니면 선지자를 앞세워서 왕이 있어야 한다고 했다느니 등등 비방을 하면서 함께 만나 이러한 일들에 대해서 의논하자, 그렇게 꾀었습니다. 그러나 또다시 느헤미야에 의해서 반박되며 그들의 계략은 좌절되었죠. 느헤미야는 적들이 이러한 공작을 지속한 이유에 대해서 육 장 구 절 말씀에 이렇게 말한 바 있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그들이 다 우리를 두렵게 하고자 하여 말하기를 그들의 손이 피곤하여 역사를 중지하고 이루지 못하리라 함이라. 그들의 목적은 무엇이었습니까? 그들의 손이 피곤하게 하여서 역사를 중지하고 이루지 못하게 하려는 것이었는데, 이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어떤 마음이 들게 하는 겁니까? 계속 두려워하게 하려고 했습니다. 두렵게 하여 손이 피곤하게 하려는 것, 즉 절망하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오늘날의 교회와 성도들을 향한 대적들의 전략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마음에 무엇을 불러일으키는 것입니까? 두려운 마음을 불러일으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손을 피곤하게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절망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두려움과 절망, 그것이 우리를 무너뜨리고 주저앉게 만들려는 대적들의 가장 큰 무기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제 마지막 구절 십사 절에 느헤미야는 이렇게 기도한 적이 있는데요. 육 장 십사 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내 하나님이여, 도비야와 산발랏과 여선지 노아디아와 그 남은 선지자들 곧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한 자들의 소행을 기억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합니다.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한 자들의 소행을 기억하옵소서. 그들을 향하여서 맞대어 욕하지 않고 되갚지 않고 하나님께 기억해 달라고 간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대상은 원수들, 대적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함, 이 두려워하다라는 동사 야레가 하나님께도 동일하게 적용될 때 그것을 어떻게 번역합니까? 경외라 합니다. 우리는 지금 어떠한 대상을 두려워하고 있는가? 말씀에 비추어 점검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대적들이 진정으로 바라는 것은 우리가 그들을 두려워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손이 피곤하여, 다시 말하면 절망함으로 내려놓게 하여 그 역사를 중지하고 이루지 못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도리어 대적들로 하여금 두려움을 느끼게 만드는 분이십니다. 도리어 그들로 낙담하고 기가 꺾이게 만드는 분이십니다. 느헤미야가 도착한 지 오십이 일 만에 이루어진 성벽 공사, 이 일은 보통 일이 아니었습니다. 이 일만 하는 것도 쉽지 않았을진데 온갖 술수와 음해와 공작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일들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똑똑히 보여준 사건인 것이죠. 이러한 소식이 대적들의 귀에 흘러 들어가게 된 데에는 도비야, 그 대적자와 대표적인 인물과 혼인으로 관계 맺고 있었던 유다 귀족들이 역할을 했습니다. 유다의 귀족들은 도비야와 편지를 주고 받고 있었는데 그들은 자신들의 사돈인 도비야가 얼마나 좋은 일을 많이 하였는지 느헤미야한테 떠벌리기도 했고요. 느헤미야가 백성들을 향하여서 했던 말들을 빼내어서 그들에게 알려주기도 하였습니다. 십구 절 말미를 보면 도비야가 느헤미야에게 몇 차례 편지하여 그들을 두렵게 하고자 하였다 기록합니다. 또다시 느헤미야를 두렵게 하려는 일들이 발생하고 있는 것이죠. 이쯤 되면 그 먹기 싫어하는 음식을 강제로 입을 벌려서 먹게 하는 것만 같습니다. 두려움 먹어라 계속. 그러나 느헤미야는 어떤 인물입니까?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다시 말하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인물이었습니다.
일 전에 사 장 십사 절에서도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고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 말한 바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땐 어떤 상황이 있었을까요? 싸우기 싫은 두려운 상황이 있었을 것입니다. 근데 거기에 맞대요. 이 느헤미야는 그렇게 백성들에게 도전했던 것이죠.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해라. 그리고 싸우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도 명시적으로 드러나진 않지만 분명 느헤미야는 두려워할 대상을 그들의 대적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인식했을 것입니다. 또한 그들이 손을 피곤하게 하여 절망하게 하려는 적들의 의도에는, 의도에도 느헤미야는 이를 극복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지나갔습니다. 육 장 구 절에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이제 내 손을 힘 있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어쩌면 우리를 향해서도 대적이 강제로 우리에게 두려움을 먹이려고 또 손이 피곤하여 역사를 중지하고 이루지 못하도록 그렇게 할 텐데 그때 이 느헤미야의 대처를 우리의 것 삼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며 싸우자, 그렇게 외치는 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 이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온갖 방해와 음모와 조롱과 모욕과 비웃음과 공격 계획과 심지어 살해 음모까지 다 이기고 결국에는 그들을 낙담하게 하심으로 모든 승리를 이루셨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의 삶에서 맞닥뜨리는 자신을 두렵게 하는 그 원수와의 싸움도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승리로 이끄시고 인도하실 줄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결국 마지막에 두려워하는 자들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가 아니라 대적들이 될 것입니다. 느헤미야와 같이 두려움을 극복하는 용기 있는 지도자들로 우리 각 사람이 서도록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벽이 재건된 이후 이제 칠 장 이후로는 마무리 작업이 남아 있습니다. 예루살렘은 이제 사람이 거주할 수 있게 성문과 성벽이 있는 성의 모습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이 성을 지킬 문지기가 필요하게 되었는데요. 따라서 이 문지기들을 임명하는 절차를 진행하게 되었음을 이 칠 장부터는 일 인칭 내러티브로 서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을 세운 이후에 하나니라는 인물과 또 하나냐라는 인물로 하여금 예루살렘을 다스리게 하였습니다. 그런데 특히 하나냐는 충성스러운 사람이자 하나님을 경외함이 무리 중에 뛰어난 자라고 합니다. 왜 한 명만 소개할까요? 사실 일 장에 앞서서 느헤미야에게 소식을 전해줬던, 예루살렘 성의 소식을 전해줬던 사람으로 앞선 하나니가 등장한 바 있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에 대한 묘사는 생략하고 하나냐에 대한 묘사가 소개되는데, 충성스러운 사람, 하나님을 경외함이 무리 중에 뛰어난 사람, 이렇게 묘사되고 있는 것이죠. 이 정도는 되어야 문을 지키고 성을 다스리는 것 봅니다. 사실 이 자질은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에게 제시했던 지도자의 자격 요건 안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이를테면 출애굽기 십팔 장 이십일 절에 이렇게 기록하는데요. 너는 또 온 백성 가운데서 능력 있는 사람들, 잘 들으세요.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를 살펴서 백성 위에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십부장을 삼으라 합니다. 자, 여기에 온 백성 가운데서 능력 있는 사람들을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십부장 리더십으로 세우라 하였는데 곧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 진실한 것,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것, 이 세 가지를 두고 능력 있는 것이라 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능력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 학벌, 돈, 명예, 뭐 배경, 뭐 다양한 것들이 있을 수 있는데 말씀에서 제시하는 능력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라 합니다. 진실한 것이라 합니다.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것이라 합니다. 이러한 가치를 우리의 것 삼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들이 또 우리 교회 공동체의 리더십이 어떤 리더십이 되도록 기도해야 할까? 또 우리 다음 세대 자녀들이 어떤 리더십을 갖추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할까? 충성스러운 리더십, 하나님을 경외함이 무리 중에서 뛰어난 리더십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에 우리 기도할 때 먼저는 내게 그러한 은혜를 달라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여, 충성하게 하옵소서. 그리고 주여, 그 어떤 탁월함보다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면에 있어서 남다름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세워진 자들을 향해서 느헤미야는 삼 절에 이렇게 권면합니다. 해가 높이 뜨기 전에는 예루살렘 성벽을 열지 말고 아직 파수할 때 곧 문을 닫고 빗장을 지르며 또 예루살렘 주민이 각각 자기가 지키는 곳에서 파수하되 자기 집 맞은편을 지키라 하라 합니다. 해가 높이 뜨기 전에, 다시 말하면 어둑어둑할 때는 문 잠궈놓으라는 겁니다. 파수할 때 문 닫고 빗장 지르고 각각 지키는 곳에서 파수하되 집 맞은편 잘 지켜라 당부했죠. 이유는 무엇입니까? 틈이 아직 많기 때문입니다. 성은 넓고 주민은 적기 때문에, 가옥도 미처 다 짓지 못한 상황이기 때문에 아직은 방비가 다 갖춰져 있지 않은 것이죠. 그래서 언제 적군들이, 대적들이 쳐들어올지 모르기 때문에 각자가 그 넓은 성읍을 자기 맡은 영역 쌓아 올릴 때처럼 지킬 때도 각자 맡은 영역 지키라 합니다. 짓는 것도 함께, 지키는 것도 함께입니다. 아, 난 이제 지었으니까 <laughs> 어, 고생했으니까 이제 빠질게, 지키는 건 니들이 해라가 아니라 지을 때도 같이 짓고 지킬 때도 같이 지키는 것입니다. 오늘날 주의 몸된 교회와 하나님 나라를 위해 헌신하는 모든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무너진 성벽과 성전과 공동체를 다시 세워가는 이 일에 있어서 그냥 단순히 몇몇 사람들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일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짓는 것이고 함께 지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기도로 간구합시다. 하나님, 두려워하는 마음의 방향을 대적들로부터 옮겨서 하나님께로 돌리게 하옵소서. 우리를 두렵게 하는 그 대적들로 두려워 떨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바라고요. 또한 하나님, 우리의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낙담하고 절망하여 역사를 중단하는 일 없게 하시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이루는 교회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또한 참되고 충성된 리더십으로 세워지게 하시고 하나님을 남다르게 경외하는 리더십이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방금 마지막에 말씀드렸던 것 같은 제목으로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 그렇게 기도하는 우리 가운데 역사를 이루실 하나님에 대한 기대를 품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들은 우리를 두렵게 하여 손을 힘이 빠지게 함으로 낙담, 절망하게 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기대와 소망 다 가라앉게 합니다. 그러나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요청합니까? 다시 힘있게 하자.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 그리고 대적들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마음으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를 두렵게 하려던 그 모든 대적들의 궤계를 물리치고 도리어 하나님의 크신 역사를 이루시고 완성함으로 그들을 낙담케 하고 두렵게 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을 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와 같은 놀라운 일들이 우리 교회 가운데 또 우리 각자의 삶 가운데에 일어나게 되기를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먼저는 이 일을 위하여 우리의 두려움의 방향을 대적들로부터 들어서 우리 하나님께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 즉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 우리의 삶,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를 돌보아 주시고 우리가 속한 공동체를 돌보아 주셔서 하나님 그곳 가운데 혹시 무너진 곳은 없는지 다시 점검하게 하시고 무너진 곳을 다시 일으켜 세울 수 있는 마음 또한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우리를 도전하고 우리에게 새 힘을 불어넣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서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하는 오늘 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하여서 이와 같은 하나님 경외의 마음을 우리 공동체 가운데 불러일으키게 하여 주시옵고 대적들을 두려워하며 손에 힘이 빠져 낙담하고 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 일어서 용기를 내어 이 하나님의 크신 역사와 뜻을 함께 감당하자고 외치고 권면할 수 있는 우리 교회 공동체, 우리 각 구성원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손을 힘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낙담하고 절망하여 역사를 중단하는 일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이루는 교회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그런 마음을 가득 채워주시기를 간구하옵고, 또한 우리를 향한 그 모든 계획과 그 모든 대적들의 술수와 음모와 그 모든 악한 계계들을 물리쳐 주시옵고, 하나님 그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그 속에서 우리가 맞대어 욕하거나 방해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향한 기도로 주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 번 더 기도하실 때 우리 리더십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을 비롯하여 우리 교인들의 대표로 세워진 우리 장로님들, 이 당의 구성원들 한 사람 한 사람들도 리더십이지만 또한 모든 교역자들과 더불어서 각 부서의 위원회 장들과 맡고 있는 역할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그들 리더십들 전부가 참되고 충성된 리더십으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남다르게 경외하는 리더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각 가정에서 가장으로서 그 리더십들을 발휘해야 할 가장들을 위해서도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 갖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참된 일꾼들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어떤 리더십들을 가르치시겠습니까? 온 백성 가운데서 능력 있는 사람들을 뽑으라 할 때 다른 어떠한 것 뽑으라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 진실한 자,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를 살펴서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세우라고 했던 그 가르침이 다시 한번 느헤미야 속에서 되울리고 있는 것을 봅니다. 오늘날 우리 자녀들에게도 다음 세대들에게도 그러한 리더십을 갖추도록 가르치고 지도하는 것이 우리 각 가정의 리더십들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이러한 제목을 믿고 놓고 우리 온 교회가 그러한 교회 되게 해달라고 한 번 더 우리 주여 한번 힘차게 부르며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주여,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오늘 말씀을 듣고 붙들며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세우신 우리 리더십들을 붙들고 기도할 때엔 하나님께서 세우신 우리 담임 목사님과 더불어 우리 모든 교인의 대표들인 장로님들, 온 당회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리더십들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어떠한 것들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서 참되고 진실한 자들로 세워 주시옵소서. 충성된 자들로 살아가게 도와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두려움에 빠져 손에 힘이 빠지고 절망하고 낙담한 자리에 앉아있지 않게 하시고 도리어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간구하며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헌신하고 결단하는 기도의 자리를 지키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세우신 우리 부교역자들 기억하여 주시옵고 각 부서에서 말씀을 맡아 전할 그때에 하나님 그들의 손을 힘있게 하여 주시옵고 두려워하는 마음보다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가득 채워주셔서 하나님, 하나님의 진실된 말씀, 참된 말씀을 바르게 선포하고 증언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 모든 위원회 위원장들과 각 부의 부장들과 모든 교구의 교, 교구장들과 구역장들과 특별히 가정에 세우신 리더십들, 각 가정의 리더십들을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셔서 그들로 하여금 공동체를 세우고 일으키는 데에 부족함이 없도록 돌보아 주시옵소서. 또한 그들로 하여금 우리 자녀들에게 어떤 리더십들을 가르치고 전수할 것인지를 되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과연 무엇이 능력 있는 자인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 진실한 자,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가 참으로 하나님 앞에서 능력 있는 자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 교회 공동체 가운데서도 그것을 높은 가치로 두며 그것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좋은 평가를 주고 그들에게 그것을 도전하고 권면할 수 있는 우리 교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교회가 추구하는 리더십이 다른 어떠한 리더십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서 바르게 길러내고 양육하는 그런 교육하는 교회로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이 우리 가운데 행하실 그러한 일들을 기대하며 기도하오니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행하실 일들을 기대하오니 역사를 이루시는 하나님 우리 가운데 일하여 주옵소서. 우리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기도할 때 우리 수요일은 어려운 이웃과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무기가 무엇이라 했습니까? 대적들의 전략, 두렵게 하여 손이 피곤하게 하려는 것이라 했습니다. 절망하게 하려는 것이라 했습니다. 혹시 우리 주변에 어려운 이웃들, 환우들 두려움 가운데 절망 가운데 낙담하며 주저앉아 있지는 않습니까? 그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할 때 주님 그들의 마음을 다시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그들의 손을 힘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모든 무릎과 다리와 그 모든 어그러진 것들을 바르게 세워 주시옵고 다시금 힘을 내어서 일어서 함께 지어져가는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울 때도 함께, 지킬 때도 함께 주님 우리 연약한 자들을 붙들어 주며 우리 교회 공동체가 함께 서도록 도와주옵소서. 이렇게 우리 주변에 있는 어려운 이웃들, 환우들 기억하시면서 우리 힘차게 주여 한번 부르신 후에 각자 가지고 나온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힘있게 주여 한번 부르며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주변에 두신 이 어려운 이웃들, 환우들, 연약한 중에 하나님 주저앉아 있고 낭망하고 좌절하여 있는 자들, 하나님 우리로 기억하며 기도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 함께 세워왔고 함께 지어져 가기를 소망하오니, 함께 지키기 원하오니 하나님 우리 기도하는 이 아침에 우리 기도를 통하여서 그들의 연약함을 붙잡아 주시고 살펴주시고 돌보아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그들 대적들은 하나님 우리를 향하여서 두렵게 하며 손이 피곤하게 하여 절망케 하려는 것이 전략임을, 그들의 강력한 무기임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보았습니다. 하나님, 그 대적들의 공격에 대한 느헤미야의 대응과 대처를 우리의 것 삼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모든 두렵게 하는 것들로부터 우리가 일어서서 오히려 우리의 손을 힘있게 해달라고 간구하며 우리 주님의 돌보심을 구할 수 있는 우리 연약한 시대를 되기를 원하오니, 혹여나 넘어져 있는 가운데 있다면 그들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옵고 우리 기도를 통하여서 그들을 다시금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무릎이 다시금 힘있게 하시고 구부러진 팔이 편팔되게 하셔서 고치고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크신 역사를 경험하며 누릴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그들의 현장 가운데, 삶 가운데 찾아가 주시옵고 그들의 연약함을 기억하여 주시며 돌보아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들의 모든 두려움을 바꾸어 하나님에 대한 경외로 다시금 일으키게 하여 주시옵고 그들의 모든 절망을 바꾸어 소망으로 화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그들에게 슬픔 대신 재 대신 화관을, 슬픔 대신 기쁨을 하나님 회복시켜 주시옵고 그들의 삶 가운데 반전을 경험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이 이루실 일들을 기대하며 기도하오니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